여러분 안녕하세요. 손보투자 수익 실현 누구보다 주식을 좀 더 쉽게 하자 주식 아카데미 김선재입니다. 자, 우리 삼성에피스홀딩스 주님들 반갑습니다. 일월 이십사일 토요일 방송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에게는 항상 주말에도 최신 뉴스 정보 라이브 차트 분석 안내를 드리고 있죠. 바로 제네릭을 넘어서 K신약에 대한 개발, 한국형 빅파마 이 단 도전장을 내고 있습니다. 지금 셀트리온은 비만 치료제 이제 준비가 되어 있고, 삼성에피스는 매년 신약 후보 한 개를 추가를 하고 있어요. 자, 그러면 이대로 주가에 반영될 수 있는 우리 삼성에피스홀딩스 주님들은 뭘 체크하셔야 되죠? 남은 재료를 체크하셔야 됩니다. 주가에 반영될 수 있는 구간, 칠 년차 주식연구원 출신이다 보니까 우리 삼성에피스홀딩스 주님들 주말에 편하게 볼 수 있도록 핵심 요약본으로 좀 일목요연하게 정리를 해왔습니다. 자, 우선은 기본적으로 우리 삼성바이오에피스홀딩스 주님들께서도 지금 재상장을 했죠. 인적 분할한 후에 지금 주주사 전환이 있었기 때문에 수급 변동이 분명히 약세를 좀 보였어요. 하지만 올해는 실질적인 자회사 가치가 반영되는 주가의 회복세를 보여주고 있기 때문에 그 목표 주가는 계속해서 상향 조정, 칠십칠만 원은 시작점입니다. 그만큼 더 올라갈 수 있는 실적에 대한 전망이 뒷받침이 되어주고 있기 때문에 이 구간은 바로 유럽이에요. 이 바이오비즈죠. 이 직판 권리를 완전히 회수해서 이 수익성을 크게 개선되는 첫 해이기 때문에 또 한 번의 주가가 상승의 원동력에 힘을 발휘해 줄 겁니다. 거기에 키트루다죠. 이 시밀러 에이디씨 신약이 세계 매출 일 위 의약품 바로 키트루다 이 바이오시밀러예요. 임상 상상이 올해 준비가 또 되어 있기 때문에 이 규모는 여러분들 삼십이조 원 규모의 시장을 선점하기 위한 구간입니다. 임상 삼 상이 준비가 되어 있어요. 일 상, 이 상, 삼 상은 여러분들 바이오 종목의 꿈의 구간이라는 겁니다. 거기에 차세대 파이프라인 육 종은 이미 준비가 되고 제이피모건 헬스케어에서 발표를 했죠. 이게 지금 기술 이전에 대한 긍정적인 시그널들이 계속해서 나와주고 있기 때문에 우리 삼성에피스홀딩스 주님들께서도 재료는 충분히 반영이 되고 있다는 겁니다. 차트 한번 보실 텐데요. 자, 인적분할 상장 후에 가파르게 상승한 자리에서 지금 구간은 좀 횡보의 움직임이죠. 뭐 반도체, 로봇 섹터의 다양한 섹터의 순환매가 돌아가는 과정에서 조금 돌발 변수도 분명히 있었습니다. 전체 케이오 바이오 시장에 대한 이 뭐 알테오젠의 쇼크 뭐 사태라고도 하는데 지금 일단락이 모두 다 됐고 그때 영향을 유일하게 안 받은 종목이 바로 우리 삼성에피스홀딩스예요. 큰 폭의 하방 압력이 없었기 때문에 그만큼 지금 자리는 여기 꼬리를 계속해서 달고 가는 이유가 안착의 구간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여기 오십육만 원에서 팔만 원 사이 이 구간이 여러분들 물량이 많이 쌓여있는 자리는 기술적으로 떨어지기 힘든 자리죠. 제가 십칠 년차 트레이더 출신이다 보니까 정확하게 여러분들 이러한 타이밍 가이드에 대해서 좀 예측해서 안내를 드릴 수가 있고, 지금 자리 한번 보세요. 이미 여러분들 외인들은 물량을 이렇게 그때 담아냈다라는 겁니다. 금융 역시 마찬가지고 연기금이 물량 빼는 거는 지금 바이오 연기금이 물량 들어오는 데가 거의 없어요. 지금 로봇 관련된 종목과 바로 반도체의 자금이 많이 몰려 있습니다. 여기는.
연기금은 어, 정부의 움직임도 굉장히 반영이 많이 되는 자리이기 때문에 그렇겠죠. 저는 우리 개인 투자자분들이 좀 현명하게 잡아 나가셨는데 지금부터는 목표를 좁혀하셔야 돼요. 일 차, 이 차, 삼 차 구간의 목표 제가 제로 나오는 일정까지 좀 정리를 해놨기 때문에 제 영상 하단 글에 보시게 되면 여기 더보기라는 글씨가 있습니다. 무료 텔레그램 링크와 실시간 브리핑 굉장히 중요하죠. 시장의 변동성이 특히 바이오 엄청납니다. 제가 나눠놨기 때문에 여러분들 주말에 편하게 보시고 실시간 타이밍 타점도 꼭 체크해 보시길 바라겠습니다. 더보기 클릭하시게 되면 링크 남겨놔드렸기 때문에 무료 정보니까 우리 삼성에피스홀딩스 주주들 모두 다 놓치지 않고 체크하시길 바랄게요. 지금의 자리에 있어서 시장이 연일 신고가를 기록하면서 구 년 만에 정말 불장의 시대가 왔죠. 다양한 투자의 확장성이 열려있기 때문에 우리 삼성에피스홀딩스 주주님들을 위한 준비자료 주말에 준비도 해왔죠. 놓치지 않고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면서 영상 끝까지 집중해서 시청해 주시길 바라도록 하겠습니다. 자, 코스피가 오천 피에 대한 공약 성공을 드디어 이뤄냈고 이재명 정부에서 이티에프 수익률까지 대박을 이뤄냈습니다. 그게 바로 정부 정책 지원 발표, 증시 부양, 이게 상반기 정도에 예측했던 부분이었는데 시황과 업황이 완벽하게 맞춰주는 자리가 나오면서 코스피 오천 시대의 서막이 이제 시작이 됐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다양한 투자의 가이드를 체크해 볼 수가 있겠죠. 십칠 년차 주식연구원 출신이다 보니까 우리 영상 시청하시는 모든 시청자분들에게 매일 아침 여덟 시 삼십 분에 일괄 발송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급등상승 모멘텀을 가지고 있는 단기 수익 추천주죠. 일월 이십삼일 금요일장에도 여러분들 변함없이 매일매일 이렇게 시장이 살아나고 있을 때 시황과 업황에 맞춰줄 때 트레이더들, 자산운용사, 저 같은 증권매 분석원 출신들은 모두 다 입을 모아서 이 분산 투자에 완벽한 기회가 왔다라는 얘기들 하죠. 일월 이십삼일 금요일 여러분들에게 오전 여덟 시 삼십 분 모두 다 일괄 발송을 해드렸습니다. 주식 아카데미 종목명 다날이고요. 목표 가격과 매수 매도 타점 안전하게 이십오 퍼센트 부분 익전하시고 삼 차까지 충분한 재료가 남아있기 때문에 문자를 드리겠습니다. 자, 정부 정책 지원 발표로 나온 바로 원화 스테이블 코인 제도화가 이 법안이 합의가 발표가 되면서 완벽한 상승의 모멘텀 지금 출발선입니다. 삼 차까지 구 화까지 충분하게 가능성이 있는 종목 여러분들에게 십칠 년차 주식 분석원 출신의 노하우를 녹여서 그대로 매일매일 안내를 드리고 있죠. 자, 차트를 한번 살펴볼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코스피가 오천선까지 돌파하는 자리에서 꼬리를 달고 지금 굉장히 상승의 모멘텀을 가지고 있어요. 자, 우리 다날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올라갈 수 있었던 이러한 빌드업의 과정은 충분히 마련해줬고 오늘 꼬리도 없이 정확하게 여러분들 이십구 점 구삼 퍼센트. 그런데 제가 항상 안내드렸던 타이밍 타점은 이십오 퍼센트. 왜냐하면 시장이 살아나고 있을 때 관심이 많은 종목 섹터들은 변동성이 굉장히 심할 수가 있기 때문에 우리는 꾸준하고 안전한 이 퍼센테이지를 만들어 가시는 게 핵심 포인트입니다. 이십오 퍼센트 오늘 같이 만들어 가신 모든 분들 진심으로 축하드리고요. 매일매일 엄선된 종목 같이 꼭 체크해 보시길 바라도록 하겠습니다. 영상 시청하시는 모든 분들에게 같은 내용, 같은 날짜, 같은 시간에 일괄 배송을 해드리고 있기 때문에 한 번도 놓치지 않고 확인을 꼭 하셔야 되겠죠. 자, 이미 주식 아카데미에서 천여 번 가까이 매일매일 준비를 하고 계시고, 제가 문자 자동 발송이 약 천 건밖에 자동으로 되지 않다 보니까 이제 자리가 진짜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여러분들께서도 많은 준비 꼭 맞춰 나가시길 바라겠고요. 기존에 꾸준하게 체크하시는 분들은 굳이 정보 문자 발송 안 해주셔도 됩니다. 요즘 시장이 살아나고 있기 때문에 삼삼오오 모이셔가지고 이 주식 이야기 안 하시는 분들이 없을 정도라는 거예요. 내 친구는, 내 지인은, 내 주변 사람들은 계속해서 수익률을 올라가고 있다라는데 이상하게 내가 선택했던 종목만, 내가 선택했던 섹터만 계속해서 하방 압력을 그렸던 경험들 많이 있으실 겁니다. 그만큼 종목 선정을 하시기만큼 쉬운 게 아니라는 거겠죠. 십칠 년차 주식 분석원 연구원 출신이다 보니까 주식시장이 같이 살아나고 있을 때 상승하는 마음으로 모두 다 엄선하고 엄선된 종목 안내를 드리고 있죠. 화면에 김선재 대표 개인 번호입니다. 공일공 팔공삼칠 사구공공 번 여러분들 매일매일 체크해 볼 수 있도록 매일이라고 두 글자 간단하게 남겨주시면 되고요. 아침장 시작 삼십 분 전에 모두 다 여덟 시 삼십 분에 일괄 발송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기회가 찾아왔습니다. 지금이 완벽한 그 기회일 수가 있겠죠. 정부 지원 발표, 정부 예산안 확정까지 모두 다 삼박자를 갖춰주는 자리이기 때문에 해외 증시까지 살아나고 있죠. 종목명, 목표가격, 매수매도 타점과 안전한 익절이 우리는 가장 또 중요합니다. 공일공 팔공삼칠 사구공공 번 메일 간단하게 남겨주시면 되고요. 많으신 분들이 함께하고 있다는 건 그 이유가 있고 내 친구, 내 지인처럼 같이 여러분들께서도 꼭 체크해 보시길 바라겠습니다. 당연히 안내드리는 가이드는 모두 다 백 퍼센트 무료 정보니까 많이 준비해 가십시오. 제 영상 많이 시청해 주시는 의미로 구독과 좋아요 정도만 꼭 한 번씩 부탁드립니다. 대단히 감사의 말씀을 드리겠고요. 오늘도 중요 정보를 많이 담아왔기 때문에 영상 끝까지 집중해서 시청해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한국형 에이아이 챗 지피티 사업에 정부에서 일조 이백사십오억 원을 투입하기로 했죠. 자, 그렇다 보니까 이재명 대통령과 삼성전자 이재용 회장이 만남을 가졌고 이 구간에 있어서 모두의 에이아이 일조 이백사십오억을 투자하면서 챗 지피티 사업의 구십오 퍼센트 구현이 목표입니다. 이게 앞으로 공공 데이터로도 사용이 될 예정이기 때문에 이 완벽한 삼성과의 미팅을 만들어가고 직접 투자에 대한 언급까지 인수합병 엠앤에이의 거물 바로 삼성전자가 직접 인수전에 돌입을 했습니다. 프리미너봇이 여러분들 다들 알고 계시죠? 소모드로만 열 배 가까이 상승을 했고 레인보우 로보틱스가 인수합병에 결국은 성공을 하면서 이십 배 가까운 상승의 여건, 이게 바로 삼성전자 이 차 세대 휴머노이드 관련된 부분 계속해서 인수 효과를 얻고 지금 정부에서도 삼십 조 시대의 지원을 아끼지 않겠다라고 발표가 나왔죠. 이 반도체의 황금주를 여러분들에게 모두 다 발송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외국인들이 이미 이백만 주 대량 매집이 시작됐고 급등 모멘텀에 대해서는 삼성전자가 직접 투자를 하고 국내 유행 제품에 대한 공급망을 확보를 했죠.
챗지피티 수혜를 입은 집중 반도체 핵심 부품주, 셋째, 세계 최고 수준의 친환경까지 갖춰있고 대량 거래가 폭발하면서 급등 조건에 대한 모든 모멘텀을 갖춰뒀습니다. 이미 아홉 배가 폭등한 코난테크놀로지가 바닥권에서 팔천사백이십오 원 구간에서 채 두 달도 되지 않는 자리 칠만 팔천팔백오십 원을 기록을 했죠. 자, 거기에 에스엘에스텍 역시 마찬가지로 천팔백칠십오 원 대바닥 자리에서 육만 삼천구백 원까지 천육백 퍼센트가 폭등의 구간을 연결했습니다. 이 챗지피티 열풍, 정부가 지원을 아끼지 않겠다라고 이미 발표를 했기 때문에 수혜가 집중돼 국내 유일의 반도체 핵심 부품 생산 능력을 갖고 있고 국내에는 유일하게 경쟁자가 없기 때문에 사실상 독식의 규모, 대규모 추가 증설까지, 이게 바로 삼성전자의 엠앤에이 연소 과정에 재료가 동반되고 있다는 겁니다. 오 년 연속 사상 최대 실적을 이미 달성을 했기 때문에 저평가가 되어 있는 자리에서 삼성전자의 힘을 얻고 완벽한 시작에 불과하는 자리가 형성이 됐죠. 자, 이러한 구간에서 세계 최고의 수준의 기술력을 적용한 탄소 저감까지 이미 전 세계 탑 파이브 안에 들은 이 챗지피티 관련된 부분이 정부에서 국내 지피티가 없다 보니까 계속해서 휴머노이드 이 에이아이 관련된 챗지피티 사업을 삼성전자가 일조 이백칠십오억 원을 투자한다고 이미 발표를 했습니다. 향후에도 수년 내 급속도로 성장할 수밖에 없는 산업이기 때문에 우리나라에 단 한 개, 여러분들 일부만 적용을 해도 수십조 원대 수익이 발생될 수 있는 구간이 챗지피티에 관련된 삼성전자 엠앤에이 인수의 움직임 다들 알고 계시죠? 단돈 몇천 원대 종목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에게 강력 추천해서 안내를 드리고 있고, 외인들이 이미 이백만 주 물량을 확보했습니다. 연기금, 기관 계속해서 매집의 흔적을 보여주고 있고 강남의 큰손들이 완벽한 매집 대기를 하고 있죠. 이미 완벽한 추세가 전환이 되어 있는 자리에서 빌드업을 하고 여러분들 대바닥 자리이기 때문에 지금 기회를 절대 놓치시면 안 됩니다. 영상을 끝까지 시청해주신 모든 주주님들을 위해서 특별히 준비한 자료니까 상단에 제 개인 핸드폰 번호 잠시 남겨놔드렸죠. 공일공 팔공삼칠 사구공공 번 문자 히든이라고 두 글자 간략하게 남겨주시면 되고요. 종목명, 목표가격, 매수와 매도 타점에 대한 구간까지 최소 열 배에서 최대 삼십 배까지 최대 보유기간은 삼 개월, 기회를 절대 놓치지 않으시길 바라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이 끝까지 시청해주신 감사의 마음에 모두 다 무료 정보로 발송해드리고 있으니까 많이 준비해 가시면서 제 영상에 많은 이렇게 구독과 좋아요 정도만 꼭 한 번씩 눌러주시고 성공투자 수익 실현하시는데 많은 밑거름 도움이 되시길 진심으로 기원하도록 하겠습니다. 더 좋은 정보로 알차게 매일매일 찾아오겠습니다.